골드바 삼 점 칠오 그램 일곱 종 해가지고 이게 비티에스 멤버들의 뭐 이니셜 그림 뭐 이런 거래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일곱 종인데 한 돈짜리 일곱 종이면 일곱 돈이잖아요. 일곱 돈에 삼백사십팔만 육천 원이에요. 일곱 돈에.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거잖아요. 법정 금화가 한국은행과 조폐공사를 통해서 나온다고 했어요. 한국은행에서 이제 불리온 주화 형태로 해가지고 기존에는 기념주화 형태로 해가지고 나왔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프리미엄을 굉장히 많이 붙였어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팔십육 아시안게임, 팔십팔 올림픽 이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비싼 가격에 당시 금값이나 은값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프리미엄을 얹어서 판매를 했단 말이에요. 애국심을 이렇게 탁 자극해가지고 팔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지금 팔십육 년도 이 정도 되면 지금 몇 년입니까? 벌써 한 사십 년 가까이 되어 오잖아요. 삼십오 년, 뭐 사십 년 가까이 흘러가는데 그 당시에 했던 이제 그런 있잖아요. 금 가격이 워낙 비싸게 팔렸으니까 제대로 된 프리미엄을 못 받고 지금 금 가격에서 살짝 뭐 조금 높은 가격 정도의 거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워낙 많은 양을 또 발행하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굉장히 약하다. 역사도 적다. 지금 연말에 분위기를 띄웠고요. 내년 되면 뭐 하고 아마 내년 안에 아마 나오지 않을까요? 제가 볼 때는 준비를 다 했으니까 언론에 나온 거예요. 주화는 지금 언론에 표현된 그대로 하면은 백 퍼센트에 가까운 거랬으니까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포나인 정도의 그런 금화를 만들어낼 것 같아요. 그럼 금화가 나오면은 자연적으로 은화도 나오겠죠. 근데 이게 이제 불리온 주화는 일반 기념주화하고 다르게 이제 금값이나 은값 대비해서 많은 가격을 붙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기존의 기념주화 이런 거 판매한 거 있죠. 이런 거는 엄청나게 비싼 가격으로 판매를 했거든요. 근데 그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이제 제 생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부가가치세에 대한 문제 있잖아요. 그런 문제가 아마 나올 거예요. 액면가를, 액면가를 기입한 이제 금화가 나온다. 돈이라는 거거든요. 법정화폐 주화가 나오는 건데 금화가 나오는데 과연 그거를 가지고 부가가치세를 매길 수가 있겠느냐, 이제 이런 논쟁이 아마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상태의 이제 긍정적인 그런 아마 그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것처럼 프리미엄을 어마어마하게 붙였다. 그러면 사람들한테 외면을 받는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카밀님이 얘기하신 대로 현재 골드바보다 최소 돈 가격 이하로 낸다. 가격 이하로 내지는 못하죠. 왜냐하면 금 가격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한국 그 조폐공사라든지 한국은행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윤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최소한 국가기관에서 발행하니까 시뇨리지 비용이라도 빼내야 되니까요. 세금 감면, 일시적인 세금 감면이나 부가세 이런 게 되겠네요. 예. 음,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좋은 그런 게 반영이 되면은 아마 좋기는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정부에서 그거 하는데 새로운 그 어떤 뭡니까 그런 어떤 이슈에 대한 이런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논의가 될 거니까 그것만 해도 굉장히 괜찮다는 이런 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전에 카밀님이 걱정하는 게 이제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거 보면 가격이 가관이에요. 어제 신세계 백화점 가서 제가 찍어 온 건데 한번 보세요. 골드바 삼 점 칠오 그램 일곱 종 해가지고 이게 비티에스 멤버들의 뭐 이니셜 그림 뭐 이런 거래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일곱 종인데 한 돈짜리 일곱 종이면 일곱 돈이잖아요. 일곱 돈에 삼백사십팔만 육천 원이에요. 일곱 돈에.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거잖아요. 근데 이것도 이제 비티에스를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은 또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발행돼 버리면 나중에 이제 일반 국-, 모든 국민들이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다. 상품권 이십일만 원 정정이면 여기서 그걸 빼야 되나? 그러면 삼백이십칠만 육천 원, 여기 나누기 일곱 돈 하면 한 돈에 사십육만 팔천 원이에요. 그래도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오늘 저희를 통해서 중매거래를 통해서 골드바 열 돈을 하면 삼백사십일만 천 원, 삼백사십만 원 정도 가격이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예요. 열 돈짜리가 일곱 종이에요. 일곱 종. 그럼 삼천삼백육십만 원이잖아요. 삼천삼백육십만 원. 여기서 뭣도 모르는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은 상품권 이백십만 원 준다 그러니까 아마 좋다고 또 나갈 거예요. 삼천백오십만 원에 이게 일곱 개예요. 일곱 개. 그럼 한 돈당 사백오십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예전에는 기념 주화를 만들 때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 만들어 버렸거든요. 요거는 이제 일종의 이제 골드 기념 주화 이렇게 해놔. 주화는 화폐인데, 그죠? 예. 이렇게 표현이 안 맞는 거다. 아까 누가 허락아카데미님이 얘기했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은 쉽지 않다, 유통되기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